안녕하세요. 가락시장 금주의 채소 가격 동향입니다. 가락시장에는 봄 채소가 본격적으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봄 기온이 완연한 가운데 전체적인 물량은 증가하고 매기가 활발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매기가 없어 전체적인 시세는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주의 채소 가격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감자는 전주와 마찬가지로 김제, 부안, 하우스 감자 출하 중이며 대형마트 주문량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시세는 하락세로 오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대가 예상되고 있으며 특이사항으로는 인터넷 판매 증가로 중간 사이즈인 특품이 전주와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금치는 전남 신안 섬초 시금치는 전주에 작업 종료되었습니다. 경기 일원 열무 시금치는 작업 종료, 농가의 증가로 반입량 감소했습니다. 시세는 상승세로 열무 특품 이천이백 원에서 하품 천이백 원, 시금치 특품 천 원에서 하품 사백 원 예상되며 당분간 강보합세 전망되고 있습니다. 고추는 경남 밀양, 충남 공주 오이맛 햇고추 출하 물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기존 출하처와 맞물려 시세는 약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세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예상됩니다.
전주 온도 저하로 인한 평년 대비 반입 물량 감소로 주 후반 시세 강보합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번 주 날씨는 온도 저하가 지속 예상되며 생육 부진으로 전년 대비 출하 물량은 소폭 감소 예상됩니다. 오이는 양주 백석 지역 비닐 포장 오십 개들이 첫 출하가 되며 일만 원대 중반 예상됩니다. 인큐 애호박은 전년 대비 품질이 다소 떨어지고 물량 감소로 박스당 칠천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가격 편차가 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팽이버섯은 전주 물량 조정으로 가격은 강보합세 형성되었으며 이번 주까지 수출 물량 공급에 따른 시장 반입 물량 감소로 박스당 일만 원 초반대 예상됩니다. 표고버섯은 저온에 따른 생육 부진으로 반입 물량 감소와 수요 증가로 중상급 일 킬로그램 기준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예상됩니다. 양채입니다. 양상추는 국내 물량 증가와 수입 물량 증가로 전주 대비 하락한 박스당 일만 원대 초반 예상됩니다.
브로콜리는 재고 물량 소진으로 시세가 큰 폭으로 상승 전망되는데요. 박스당 삼만 원 중만 원대 예상됩니다. 이번 주도 물량은 전년 대비 크게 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코로나 확산으로 따른 규제 강화로 소비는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며 전반적인 시세는 보합세 예상됩니다.
이번 주 상추 엽채류 동향은 온화한 날씨와 채소들의 생육 성장에 매우 적합한 기온으로 생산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병충해 등 상품성에 대한 품질 관리 대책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단 일부 품목은 생산과 수급 물량에 따라 시세 형성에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소비 증가가 예상되는 품목은 쑥갓, 상추, 아욱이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전주 물량은 쑥갓은 구 톤, 아욱은 일 톤 감소하였고 상추는 이 톤 증가하였습니다. 금주 생산 물량은 전주와 큰 차이 없이 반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쑥갓은 최고가 육천오백 원, 평균가 오천 원이며 상추 포기찹은 최고가 만 팔천백 원, 평균가 만 사천 원 형성되고 있고 아욱은 최고가 만 칠백 원, 평균가 구천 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전주 대비 쑥갓의 평균가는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하락세 출발하였고 상추의 평균가는 소비량 증가로 이십팔 퍼센트 상승 출발하였으며 아욱은 생산량 감소 소비 증가 영향으로 인해 십일 퍼센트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깻잎은 경남 밀양 지역, 충남 금산 지역 등 주산지 작물들이 생육 부진과 끝물 현상과 맞물려 잎 크기가 작은 상품들이 다수 출하되는 상황이며 발아 물량 증가 원인이기도 합니다. 현재 묶음 깻잎 최고가 만 팔천 원, 평균가 만 삼천 원이며 전주 대비 평균가는 보합세 출발하였고 금주 전반적인 시세는 약보합세 형성 예상됩니다. 미나리는 동계작물과 하계작물이 맞물리는 시기이며 전반적인 시세 하락으로 생산지별로 밀어내기 작업량 증가하면서 전체적인 시세 하락세 형성 예상됩니다. 현재 미나리 가격은 전주 대비 평균가 십이 퍼센트 상승한 둥치미나리 어단 기준 최고가 사만 삼천 원, 평균가 삼만 삼천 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부추입니다. 지난주의 반입량은 전주와 비슷하였으며 시세는 소비가 감소하면서 약 하락세를 형성하였습니다.
하절기 물량은 점차 늘어나는 추세인 반면 동절기 지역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경기 강원 지역 부추들의 선호도가 올라가면서 상머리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주에도 물량이나 시세는 지난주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당근입니다. 지난주에는 저장 당근이 출하되면서 상품성 차이가 크게, 크지 않고 일정하였으며 시세는 삼만 원대 내외로 고단가를 형성하였습니다. 금주에도 제주지역 저장 당근이 꾸준히 출하되며 반입 물량도 비슷할 것으로 보이나 부산, 경남, 경남 지역 당근들이 지방으로 출하되면서 지방 납품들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따라 시세는 이만 오천 원대 내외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파입니다. 지난주에 시장 반입량은 소폭 감소하였으며 시세는 잔다마의 하락폭이 커지면서 후타이까지 형성되었습니다. 금주에도 우천으로 인하여 물량은 증가하지 않을 것이며 시장 반입량은 전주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세는 보합세로 전망됩니다. 대파는 지난주에도 반입량이 감소하였으며 시세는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금주에는 영광지역 작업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진도, 해남 등의 지역에서 봄대파가 출하될 전망입니다. 물량이 늘어나면서 시세는 약 하락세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